안녕하세요. 2학년 사과, 애플 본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단원명은 The Beauty of Patterns. 사과 본문은 What is a tessellation? 그랬습니다. Tessellation, 좀 어려운 긴 단어죠. 뭐 쪽매 맞춤이라는 말도 있고, 뭐 모자이크식 무늬라는 말도 있고 막 그래요. 아니면 외래어로 그냥 tessellation 그러기도 하고요. The world is full of interesting patterns. Be full of, 뭐뭐로 가득하다 그 말이죠. 세상은 재미있는 흥미로운 패턴. 패턴 이것도 역시 외래어로 그냥 패턴이라고도 하죠. 문양, 문양 또는 무늬. 세상은 흥미로운 문양이나 무늬로 가득합니다. One of them is a tessellation. One of them, interesting patterns. 흥미로운 문양 중에 하나는 바로 tessellation입니다. The honeycombs of bees and the seeds of a sunflower are good examples. The honeycombs of bees, 벌들의 집, 벌집. The honeycombs of bees, 벌들의 집과 the seeds of a sunflower, 해바라기죠? 해바라기의 씨. 해바라기의 씨는 벌들의 집과 해바라기의 씨들은 좋은 예들입니다. 지금 교과서를 잠깐 보시면요. 교과서를 잠깐 보시면은 어디 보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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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해바라기 꽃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본 적 있어요? 지금 씨들을 보세요. 오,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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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눈이 막 빙빙 돌아요. 씨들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모양이 가까이서 보니까 예술이네. 뭐 이렇게 막 이렇게 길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굉장히 복잡하면서도 이쁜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꽃, 해바라기 씨들이. 자, 그러면 if you look at them closely, you will find repeating shapes. If you look at them closely, 그것들을 closely, 어떻게? 자세히 바라보면, 자세히 보면 you will find repeating shapes. 뭘 발견할 거라고요? 반복되는 어떤 모양을 찾게 될 거라고요. 우리 문법 수업할 때 배웠죠? 이렇게. If you do something, you will 이렇게. You will get something. 네가 무엇 하면 you will get something. Something을 얻을 것이다. 네가 something을 하면 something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something은 뭐 다른 거에 될 수도 있겠고. 그래서 if 만약에 현재를 써가지고 무엇을 한다면 너는 will 미래를 써가지고 너는 something을 얻을 것이다. 하지 않으면 당연히 얻지 않겠죠.
그거 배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가 그것들을 자세히 들여다본다면 you will find the repeating shapes. 반복되는 모양을 발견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The size of the shapes fit together. 그 모양들의 side, side 뭐예요? 어떤 면, 면들이죠. 면, 면. 사이드의 뜻 몇 가지 뜻 있었던 거 우리 다뤘어요. 그 모양의 면들이 fit together. 같이 함께 fit. 딱 맞아요. 꼭 맞아요. And 그 모양들의 면들은 딱 맞고 그리고 there is no space between them. 그 사이에는 뭐예요? 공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주 딱딱 맞는 거예요. 그리고 빈틈이 여기서는 뭐 틈이라고도 할 수 있네요. 틈이 없이 딱딱 맞아요. 사이드라는 걸 가지고 좀 예문을 보려고 해요. 사이드가 면이라는 뜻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돌려서 맞추는 큐브 있죠. 큐브. 큐브. 정육면체죠. 예문 한번 볼까요? A cube has six sides. 정육면체는 6개의 면이 있다. 정사각형 모양의 면이 6개가 있죠. Fit 뭐였어요? 이 문장에서는 꼭 맞다라는 동사로 쓰였어요. 그죠? 그런데 이것이 적합하다라는 동사 뜻도 있겠어요. 어울리다, 괜찮다, 할만하다, 뭐 그런 거. fit에 형용사 뜻도 있대요. 이거랑 똑같아요. 꼭 맞는, 또 적합하다라는 동사 뜻이 있었던 것처럼 적합한, 적당한. 한번 예문 볼까요? 먼저 형용사 예문 한번 볼까요? He is fit for the job. 그는 그 직업에 적합합니다. 그 직업을 잘 할 수 있습니다. 동사 예문 보게요. This hat, 모자죠? This hat doesn't fit me. Fit me. 나한테 안 맞아 또는 안 어울려. 적합하지 않아. He is fit. 그는 적합합니다. 적합하지 않습니다. He doesn't fit me. 나한테 맞지 않습니다. 어울리지 않습니다. 참 영어에는 이렇게 같은 단어가 막 형용사, 동사로 쓰이고 막 그러죠. 동사, 명사로 쓰이는 애들도 있고 단어가 같은데.
The repeating shapes make up a tessellation. 반복되는 모양들이 make up a tessellation, tessellation을 make up 합니다. 우리 3과에서는 make up이 무슨 뜻이었어요? 피노키오가 진저브레드맨에 대해서 있지도 않은 이야기를 꾸며내다, 지어내다 그런 뜻으로 make up이 쓰였죠? 4과에서 make up은 구성하다, 일부가 전체를 이루다, 만들어내다 그런 뜻이에요. 화장 make up은 뭐였어요? 화장이란 뜻을 가지려면 make하고 up 사이에 dash 또는 하이픈 들어가면 명사로 화장 그랬어요. Tessellations are not just in nature. Tessellation은 are not just in nature. 뭐예요? 자연에만 있지 않아요. 자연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They are all around us. 우리 주변에 다 있어요. 모든 주변에 다 있어요. 공기인가요? If you look down at the bathroom floor in your home, you will see repeating shapes that cover the floor. If you look down at, 내려다보면 어디를? The bathroom floor. 화장실 바닥을 내려다보면 in your home. 여러분이 집에 있는 화장실 바닥을 내려다보면 you will see repeating shapes that cover the floor. You will see, 보게 될 거예요. 뭐를? Repeating shapes, 반복되는 모양을, 반복하는 모양을 보게 될 거예요. 어떤 모양? That cover the floor. 바닥을 덮고 있는 모양. If you do something, you will get something. 기억나나요? 네가 뭘 한다면 뭐 할 것이다. 네가 집에 있는 화장실 바닥을 내려다본다면 바닥을 덮고 있는 반복되는 모양들을 보게 될 것이다. Repeating shapes, 반복되는 모양. 어떤 반복되는 모양? Cover the floor, 바닥을 덮고 있는 반복되는 모양. 그래서 이 뒤쪽에 바닥을 덮고 있는 하면서 주어로 쓰이면서 repeating shapes, 반복되는 모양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죠? 네, 대신 그렇게 쓰였어요. You will see repeating shapes, 반복되는 모양인데 그거는 어떤 모양이냐? 바로 바닥을 덮고 있는 반복되는 모양이다. 참고로 look down 다음에 at이 아니라 on을 쓰고 뒤에 사람을 쓰잖아요? Look down on someone? 그럼 뭐예요? 나쁜 거죠? 깔보다, 무시하다. 그런 뜻이 되죠. 좋습니다. 그럼 우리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You can also find repeating shapes that cover the sides of many buildings. You can also find, 또 찾을 수 있어요. 또 볼 수 있을 거예요. 뭐를? Repeating shapes, 반복되는 모양을. 어떤 반복되는 모양? 또 나왔다, 또 나왔다. Cover the sides of many buildings. 많은 건물들의 옆 측면, 옆을 덮고 있는, 덮는 그런 반복되는 모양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뭐 that 대신에 which를 쓸 수 있다고도 하죠. 뭐뭐 하는 할 때 설명해 줄 때 반복되는 모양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이거는 사물이죠. 지금 반복되는 모양이니까. 그러니까 that을 쓰거나 which를 쓸 수 있어요. 사람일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who를 쓸 수 있고 뭐도 쓸 수 있어요? That도 쓸 수 있어요. From ancient buildings to modern works of art, you can find many types of tessellations. From ancient buildings to modern works of art. 뭐부터 뭐에 이르기까지. From A to B, A부터 B까지. 고대 건물들로부터 현대 예술 작품에 이르기까지, 미술품에 이르기까지 you can find many types of tessellations. 여러분은 여러 종류의, 여러 유형의 tessellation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In fact, 사실은 there are many artists who are interested in tessellations. 많은 누가 있어요? 예술가들이 있어요. 미술가들이 있어요. 어떤 미술가? 어떤 미술가 are interested in tessellations. Tessellation에 be interested in. 뭐한? Be interested in. 관심이 있는 많은 예술가들이 있어요. Love Actually, actually. 사실은. Follow the steps below and make your own tessellation. 아래에 있는 스텝. 계단인가요? 단계, 절차죠? 계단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단계, 절차. 아래에 있는 절차들을 따라가 보세요. 그대로 해보세요. 그리고 당신만의 tessellation을 만들어 보세요. 그렇게 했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